하고 우리 남국이 남국이 주말 내도록 게이썰 게이썰 때문에 시끌벅적했지. 그게 무엇인고 아직 모르시는 분들 많더라고. 김남국이 김남국이가 문자 보내다가, 아니 뉴스를 보다가 카메라에 포착이 됐다. 이 새끼는 첫날 만날 저기 앉아갖고 관종이야. 김남국 지가 지뉴스를 검색하고 있어. 지가 지뉴스를 검색하고 있어. 근데 위에 요거 보니까 어 이거 뭐지? 이거 뭐지? <laughs> 이거 뭐지? 이래갖고 보니까 동성애자 즉석 만남 앱이다 이거야. 동성애자 즉석 만남 앱. 자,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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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자, 내가 고래에서 찾아서 봤지. 요겁니다. 쇼 켜져라. 짠. 잭드 게이 채팅 and dating. <laughs> 잭드 게이 채팅 and dating. <laughs> 자, 요 <laughs> 광고하는 거 봐봐요. 이 사진부터 남자들이 이렇게 떠 있어. 자, 매치 잭드. 당신에게 관심 있는 사람과 연결되세요. 민호. <laughs> 아, 야, 얘들 딱 게이처럼 생겼나? 게이들이 좋아하는 얼굴인가 얘들이? 아, 자, 데이트 친구들 더 많은 사람들을 찾을 수 있습니다. 게이 채팅, 게이 채팅. 이열 졸라 내세적이네. 하. <laughs> 매력적인 남성들이 올라오는 dating 만남 채팅 앱. 자, 한국에서 가장 오래된 게이 데이트 앱. <laughs> 아, 남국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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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김남국아. <laughs> 아, 졸라 웃기더라. <laughs> 남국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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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김남국아. <laughs> 남국이 여기 이거 왜 깔아놨대? 왜 깔아놨대? 나 이 새끼 요거 할 때부터 이상하다 생각했거든. 일반적이지 않잖아요. 요거 조국 교수님 이렇게 한 건데요. 이건 머리맡에 계속 두고 있어요. 몇 달 동안 선물 받고. 이 새끼 주디 모양 봐우 더럽게 생겼어. 씨. 그래가지고 조국 교사님한테도 문자로 이거 제 머리맡에 선물해 주셔서 머리맡에 두고 매일매일 기도해요. 우리 남국이. <laughs> 아우, 조국이 좋겠어. 마성의 조국이. <laughs> 아, 나 이때부터 이 새끼 멘트가 일반적이지 않잖아. 아무리 빨아제낀다 해도 저건 좀 광신이잖아 완전히. 인재가 인재 저렇다고 하면 이해가 가. 그 등신과 머저리라 그러지. 요것도 봐봐. 요것도 나 이상했거든. 이 새끼 그 아우 우리 초미남 한동훈 법무부 장관님 국감에서도 이 새끼 학 학 학 얼마나 했으면 여기 안경이 김이 서리까. 지금 이 날씨에 그렇게 안 추워 요즘에. 근데 마스크 쓰고 학 아, 해가지고 안경에 김이 서렸다. <laughs> 졸라게 웃고 있잖아. 아, 웃음이 절로 나오나 보지. <laughs> Up이까 다운이까 bottom이까 top이까. <laughs> 아, 옛날에 저기 어디야? 저 저쪽 형들을 만난 적이 있는데 이태원 가면 많았지. 동남아 때도 마찬가지고. 아, 희한하게 게이들이 절, 절 보면 굉장히 좋아요. 어, 근데 저한테 그러더라고. 자기는 일반이야 이반이야 그러더라고. 그래갖고 어? 그게 뭐예요? 이러니까 아, 그때가 내가 이십 대니까 어? 이반이면 이십 대잖아. 이반이요 이랬거든. 그러니까 아, 자기 그래? 하면서 막 얘기하는데 어, 이상해. 그래갖고 어어 막 이러니까 자기 이반? 뭐 이질하더라고. 그래갖고 그게 뭐냐고 그러니까 일반은 이 숫자 일이 아니라 일반적이다. 일반적이다. <laughs> 아, 나 그게 뭔지 몰랐어. 이반은 우훗? 뭐 이질하더라고. 아우 씨발. 죄송합니다. 저는 어, 개인의 성적 취향을 존중한다. 다만 나한테만 안 했으면 좋겠어. 나한테만 안 하면 뭐 지그끼리 뭐 이러고 저러고 똥꼬를 가지고 뭘 하든 나는 박수 칠게. 너희들의 행복을 위해서 뭘 하든. 남국아 <laughs> 남국아 <laughs> 괜찮아. 난 남국이의 용기를 응원할 거야. <laughs> 여튼 김남국이가 이틀 동안 주디 싹 닦고 가만히 있더만 가만히 있더만 내놓는 변명이 졸라 웃겨. 어, 좀 다른 선생님님 오셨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남국이 저보다 동생이죠. 제 동생이랑 동갑이에요. 남국이 새끼 빠져갖고 이 새끼가 애가 어쩜 하... 저 새끼 주댕이 씨부리는 거 보면 어디 가서 기름 아우, 니글니글한 목소리로 음, 그게 말입니다 막 이러면서 니글니글하게 씨부리는데 아우 주댕이 찍어버리고 싶어. <laughs> 지금 뷰티님이 게이한테 먹히는 깔롱님 보고 어 호곡곡 이랬는데 어, 얼굴 얼굴은 못 봤네. 예, 일도님 김남국이 제 동생이랑 동갑이에요. 자, 김남국이가 이틀 만에 비로소 내놓은 해명이 뭐냐? 동성애자 데이트 앱 알림에 스캠 피싱을 조사하기 위해서. 에? 스캠 피싱을 조사하기 위해서 니 뭐 내놓은 거 있어? 내놓은 거 있어? 해당 앱은 국정감사 준비 단계에서 최근 문제되는 스캠 피싱 관련 실태 조사 차원에서 휴대폰과 의원실 보좌관 핸드폰에 설치한 것이다. 의원실 보좌관 핸드폰에 설치한 것이다. 좀 궁색해 보이지 않나? 남국이 모솔이잖아. 저 모솔 무슨 거기 가가지고 막 하는데 애가 이상했, 이상했단 말이야. 난 그때부터 되게 삐리해 보인다고. 어... 그래서 이성 혹은 동성에 접근해서 호감을 산 뒤에 돈을 뜯어내는 로맨스 스캠의 범죄 실태를 조사하기 위해서. 응? 그래서 요 새끼가 저 글을 남긴 데가 요거예요. 글을 남긴 게 어디 있어? 글을 남긴 게 여기 있지. 짠! 더불어민주당 갤러리 여기에 뭐라 썼어? 팩트체크래. <laughs> 팩트체크. 지역활동이랑 국감 준비 중에 글을 남긴다. 아, 근데 광고 뜨는 거 봐. 아우, 황교안, 황교안. 나 국힘 당대표 황교안 괜찮다고 봐요. 야. 자, 어제부터 한동안 커뮤니티가 떠들썩했다. 주말 내내 지역활동 국감 준비 회의의 시간을 보내서 따로 연락된 분들에만 설명 주고 뭐 설명 따로 연락 안 했을 것 같은데? <laughs> 내 친구가 만약에 저기 뜨잖아? 그럼 나 그냥 모른 척 할 거야. 모른 척하고 술 한잔 사주지 뭐. 그건 누가 해갖고 너 게이야 물어본 사람이 어디 있겠어. 안 그래요? 하면서 이제야 게시판에 글을 남긴다. 해당 어플은 국정감, 어우 씨발 길게도 썼어. 길게도 썼어. 국정감사 준비 단계에서 스캠 피싱 bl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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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캠 범죄만을 따르고 범죄 현황과 조사 통계 자료를 요청했다. 요거 진짜 요청했을까? 진짜 요청했을까? 그러나 어플을 이용한 스캠 범죄만을 따로 구분한 통계 자료가 없었고 구체적인 피해 사례를 수집하는 것조차 쉽지 않다는 점 때문에 국정감사 소재로 더 나아가지 못했다. 이후 어플의 삭제 조치는 따로 하지 않았다. 이 말은 뭐야? 아무것도 안 했다. 요 관련된 일을 나는 한 게 없다. 그냥 통계 자료 한 개 요청했다. 한데 여러분, 나는 여기서 졸라 강력하게 의심을 하는 게 데이트, 로맨스 scam이라며, 어? 로맨스 피싱이라며. 저기 친한 척하고 막 꼬시는 것처럼 다가서서 나는 왜 여러분들도 받아보신 적 있을 거예요. 특히 남자분들 많이 봤거든. 안녕? 나는 미군인 재미교포 누구라고 해. 아, 너 이렇게 봤는데 어디가 마음에 들고 내가 한국에 가려고 한다. 막 요런 메일 막 미친 듯이 오거든. 저 어디야, 페북이라든지 막 여기저기 에스엔에스 통해갖고 많이 와요. 많이 오는데 처음엔 뭔가 싶어하고 답장이 그 답장이 계속 와. 아, 근데 결국에는 돈을 보내라 이거야. 결국엔 돈을 보내라. 내가 어디 재력 가고 돈이 얼마 있는데 이번에 한국 가서 너를 만나고 싶은데 나한테 돈을 얼마를 붙이면은 내가 그 돈을 찾아가지고 어, 너한테 줄게. 음, 보통 그런 식으로 이제 장난을 많이 치거든. 근데 여러분 상식적으로 생각해보세요. 동성끼리 로맨스 피싱이 많을까? 아니면 이성 데이트, 이성 간에, 이성 간의 피싱이 많을까? 응? 이성 간에 피싱이 많을까? 당연히 이성 간의 피싱이 훨씬 더 많을 거 아니에요. 그러면은 그 관련 현황과 통계 자료를 요청을 할 거면은 요청을 할 거면은 보다 데이터가 많으면 많을수록 좋은 거 아니야? 근데 왜 동성에 동성 데이트 앱을 깔았지? 왜 동성 데이트 앱을 깔았지? 나 이상해. 이상해. 그리고 음, 지금 꽃경자라는 분이 오셨는데, 음? 우파? 누구? 누가 우파인데? 주어를 똑똑하게 써주시길 바랍니다. 명확하게. 누가 우파지? 누가 누구누구를 우파로 규정을 하고서 우파끼리 싸우냐 라면서 나를 막 어, 고나리질을 하시는데 명확하게 A와 B를 적시해서 여쭤보시길 바랍니다. 그냥 우파 왜 싸워요? 하면은 저희를 알 수 없잖아. 누구는 이준석도 우파래, 유승민도 우파고, 그리고 강용석도 우파고, 목회이도 우파고, 혹은 변희재까지 우파래. 응? 그리고 지금 이재명 빨고 있는 이큐도 우파라는 미친 새끼들이 있던데, 정확하게 네가 비난하는 누구? 걔랑 싸우지 마세요. 걔는 우파가 아닙니다. 라고 얘기하지. 그냥 뭉뚱그려갖고 우파는 우파끼리 싸우지 마세요. 장난 빨아요. 여튼 이상해요. 이상해. 범죄 현황과 통계 자료를 얻기 위해서 자기가 직접 게이 사이트에 들어가서 게이들로부터 자료를 모으기 위해 일부러 게이 행세를 했다는 거잖아.
그리고 그날 막 안절부절하면서 트위터 글을 올리고, 난 이것도 이상해. 그죠? 그리고 에이씨디씨님, 왜 김정은도 우파라 하지 그러냐들. 이재명도 우파고. <laughs> 자, 여튼 자, 그것과는 별개로 제가 몇 번 박시영티비에서 말씀드렸던 내용이다. 제 개인 일정 포함 모든 일정 보좌관님으로부터 인턴 비서까지 전부 다 실시간으로 공개하고 있다. 이거 하나만 한 말을 왜 하지? 내 일정은 다 보고하고 있다. 나의 보고가, 보좌관에게? 뭐 희한한 소리 할까? 이거 해도 안 해도 되는 얘기야, 그죠? 그리고 내 휴대폰 의정보고, 민원 현황 정리를 목적으로 수시로 보좌관에게 맡기고 있다. 의원실 공용폰. 수시로 보좌관에게 맡겼기 때문에 사실상 의원실 공용폰이다? 그럼 네 폰이라는 거네? 저건 네 폰 맞네. 그죠? 결국엔 지 폰인데 내 직원한테 내가 잠깐 뭐 하느라고 내 핸드폰 좀 들고 있어 이러면은 공용폰이 되는 거야? 네 폰이네. 네 폰이네. 저런 말 왜 해? 더 이상하다. 더 이상하다. 하고 국회 들어온 이후로 계속 같은 패턴의 비번을 이용했고 구글, 페이스북, 인스타, 이메일, 공인인증서 모두 다 완전히 예의 없이 보좌진과 공유하고 있다. 응? 그만큼 모두를 믿고 있고, 믿는 것과 그거에 무슨 상관이야? 믿는 것과 네가 보좌진을 믿는 것과 네가 게이 사이트를 깔아갖고 지랄하는 거랑 무슨 상관이야? 응? 만약에 숨겨야 할 것이 있었다면 사생활 보호필름을 사용하거나 휴대폰과 계정을 완전히 공유한 일은 절대로 없을 것입니다. 그럼 네 핸드폰 보여줘. 그 채팅 기록 보여줘봐 이 새끼야. 어? 몇 번이나 접촉을 했고 접속을 했고 거기서 무슨 대화 나눴는지 보자 이 새끼야. 진짜 뭐 한두 번 네가 그 체크 차원에서 기어 들어갔다면은 접속 횟수가 얼마 안 될 거 아니야. 그리고 나눈 채팅도 한정적일 거고 거기 나온 내용도 뭐 정해져 있을 거 아니야. 아, 나 이런 식으로 그냥 의정활동한 거야. 한 개 딱 공유해주면 아무것도 아닌 거지. 안 그래요? <gasps> 잠깐만, 남국이 보좌관 한번 찾아볼까? <laughs> 자, 이것도 웃기네. 민주당 김한규 김남국 의원실 여성 보좌관 한 명도 없다. <laughs> 한 명도 없다. <laughs> 아, 여기 뭐 안 나오네. <laughs> 아, 남국이 졸라 웃겨. <laughs> 자, 여튼 어, 휴대폰과 계정을 완전히 공유한 일은 절대로 없을 거다. 믿음의 영역이 아니라 너희끼리 믿고 안 믿고 뭐 이상한 걸 얘기하고 있어. 자, 걱정해주고 응원해주신 분들에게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뭘 걱정하고 응원할 부분이야. 그냥 개이면 개인 거고 아니면 아닌 거지. 뭘 걱정하고 응원을 해. 그리고 주말에도 부지런히 지역 일정을 다니고 국감을 준비하고 있다. 아, 주말엔 내가 바빠서 변명을 못한 거야 라고 얘기하는 거지. 그리고 야, 이 새끼야, 네 언론에 나오고 싶어서 환장한 새끼 아니야. 왜 이걸 언론으로 안 터뜨리고 씨발 찌질하게 디씨인 사이트예요. 디씨인 사이트 민주당 갤러리에 소심하게 올렸을까? <laughs> 난 의심이 가.
<laughs> 의심이가. 자, 하면서 뭐라 하냐. 축사만 하고 저 가는 정치인이 아니라 지역 주민과 더 진심으로 소통하려고 노력하고 있다. 누가 이거 물어봤어? 개인이냐 아니냐 그것만 얘기하면 되지 뭐. 어? 왜 이상한 얘기를 자꾸 갖다 붙여. 선거 때 잠깐 나타나는 게 아니라 누구라 말씀하시면 허락된 대로 찾아뵙고 있습니다. 어? 누가 궁금하대? 누가 궁금하대? 안물안궁. 어? 시월은 국감이라서 주말에만 지역 행사를 다니지만 평소엔 주말 평일 가릴 것 없이 지역에서 살고 있습니다. 지역 활동을 가장 많이 하는 국회의원이라고 자부합니다. 어? 제 페이스북과 다른 선출직 공무원 에스엔에스 비교하면 알 수 있습니다. 물론 중앙에서도 최선을 다합니다. 어려운 사람들이 수사기관이나 법원이 아니라 마지막에 기댈 수 있는 정치 소수자, 약자에게 힘이 되어주는 정치를 하고 있습니다. 언제나 낮고 겸손한 자체로 일하고 초심을 잃지 않겠다. 전력을 다해서 부지런히 의정활동을 하고 남은 기간에 국정감사 준비에 매진하겠습니다. 국회의원 김남국 올림. 피에스, 피에스 졸라 찌질해. 정말 많은 분들께서 응원해주신 문자 감사하다. 하나하나 회신해야 되는데 못해서 죄송하다. 카톡도 아예 못쓰고 있어서 죄송하다. 감사한 마음 절대 잊지 않겠다. 했네 했어. <laughs> 했네 했어. <laughs> 아, 말 많아 이 새끼. <laughs> 자, 요거 요약하면 뭐야? 나는 졸라 바쁘다. 주말 동안 졸라게 국감 준비를 하고 있다. 그래서 이제서야 내가 올리고 있다. 그리고 나는 범죄 자료를 모으기 위해서 굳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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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게이 만남 어플을 깔은 거야. 오로지 그 목적만으로 나는 게이 만남 어플을 깔은 거야. 그리고 내 핸드폰은 보좌진 폰이다. 내 핸드폰은 공폰이다. 내 핸드폰은 절대 내게 아니다. 그리고 나는 졸라 바쁘다. 나는 졸라 열심히 하고 있어요. 나는 계속 지방을 다니는 사람이에요. 여기서 필요한 얘기 뭐 있어? 필요한 얘기는 딱 한 개다. 나는 어? 게이가 아니다라고는 말을 안 했네. 그러고 보니까 게이가 기다 아니다고는 말을 안 했네. 요것들 보면 꼭 이렇다니까. 개준석이도 했어 안 했어 하면은 그냥 했다 안 했다 말하면 되는 거지. 안 했습니다라고는 절대 말을 안 해. 물론 네가 굳이 밝혀야 될 이유는 없지. 물론 네가 직접 밝혀야 될 이유가 없지. 그래서 사람들이 뭐라 그러냐, 저거 아우팅이다. 의도치 않게 김남국이 동성애자로 밝혀졌다. 게이로 밝혀졌다. 아우팅이다. <laughs> 강제로 아우팅된 우리 남국이 어떡하노, 어떡하노. 잭디, 잭디는 아시아권 동성애자 게이들 사이에서 가장 유명한 앱이다. 아시아권 동성애자 게이들 사이에서 가장 유명한 앱이다. <laughs> 아, 우리 한동훈 장관님 조심하십시오. <laughs> 조심하십시오. 남국이가 한동훈 장관님 보고 웃었어. 우리 남국이 파이팅. 아이 근데 어때? 게이면 어때? 공개해 그냥. 나 같으면 이 기회에 얘기하겠다. 어? 맞아요. 맞아. 내가 만약에 게이라면 나는 그냥 공개하겠어. 맞아요. 나 게이 맞아. 어, 전국에 계신 게이 여러분, 게이도 국회의원 한 시대가 왔습니다. 감 니 표 늘어날 걸 오히려? 안 그래요? <laughs> 어, 완전히 그거잖아. 독보적인 거잖아. 게이 국회의원. 만약에 사실이라면. 그러면 아무도 네 자리 넘볼 수 없을걸? 늙어 죽을 때까지 네 국회의원 할 수 있어. 뜬다니까 안방에. 나 같으면 하겠다. 남국아 응원할게. <laughs> 형이 응원할게 남국아.
파이팅! <laughs> 좀 다른 선생님. 그러게요. 성소수자가 당당해야지. 그러니까 뭐 혀가 길어. 자꾸 이런저런 뻘소리 나고 말이야. 전 물 한 모금 좀 먹을게요. 그리고 혹시 김남국이 아시는 분들, 김남국이 군대 후임인데 자는데 남국이가 자꾸 몸을 더듬었다라든지 이런 제보 있으면 참 좋을 것 같아. 여러분들 혹시 김남국이 지인분들 중에 이상한 낌새를 느꼈다, 뭐 이런 건 좀 하기 좀 그런가? 아시는 분들이 있으면 제보 부탁드려요. 자, 제보 주소 여기 있습니다. B O O L S E I 골뱅이 네이버 닷컴 네이버 닷컴. 이상한 낌새, 이상한 낌새. 뭐 굳이 어 뭐라고 내가 탁 콕 찝진 않지만 뭔가 이상하다. 제보 메일 불새 네이버 닷컴이에요. <laughs> 근데 거짓말 해도 난 존중할게. 남국아 힘내. 괜찮아. 어때? 뭐 성적 취향은 다양하니까. 성적 취향은 다양하니까. 박수 칠게. 응원한다 남국아. <laughs> 음, 첼시님 모쏠이잖아요. 모쏠. 저기 뭐야 모쏠 그 여자 소개시켜주는 그런 프로그램, 프로그램으로 처음에 나가고 그랬던 것 같은데, 아, 난 쟤들 다 징글징글해. 용사기도 징글징글하고 남국이도 징글징글하고 혐오스럽다. 다른 성적 취향을 가졌다고 해서 징글징글한 게 아니라, 혐오스러운 게 아니라 저 새끼들 주댕이 털고 졸라 뻔뻔함이 졸라 혐오스럽다 이거요. 카일님 <laughs> 보좌관도 게이면 <laughs> 좋겠는데? 남국이한테 우리 저 뭐야 성인용 기저귀 내가 선, 선물해줘야겠어. 택배로 한번 보내볼까? 김남국 의원실 해가지고 괜찮을 것 같은데? 우리 남국이한테 성인용 기저귀 선물해줄까? <laughs> 이것도 괴롭힘이 될까? <laughs> 남국이에게 파이팅 응원 편지와 함께 성인용 기저귀를 보내는 이벤트. 좀 그런가? <laughs> 아, 좀 다른 선생님. 한 장관님 보니 떨려서 기사도 제대로 못 읽어갖고 이모라 캐사코 그런 거 아닐까 싶네요. 오, 그래. 정신을 놓은 거야. 넋을 잃고 엉 하면서 이제 물 줄줄줄 하면서 엉 하면서 <laughs> 이 제대로 보좌관이 정리해서 줬는데 이거 한시다. 한시 소유다. 이모라 카고마. 어? 그때 좀 병신 같았잖아. 정신이 어딘가 빠져 있으니까 제대로 질문이 됐겠어.
아니 아니 오지는 못하리라. 창문을 닫혀도 스며드는 달빛 마음을 달래도 파고드는 사랑, 사랑이 달빛이냐 달빛.